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늦어지는 가운데 야당 정치인들을 상대로 한 폭력 행사, 즉 정치 테러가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욕설을 하는 건 기본이고 얼굴에 계란을 던지고 발로 걷어차기까지 하고 테러를 조장하는 글마저 버젓이 인터넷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지도부는 폭력은 안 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지만 정작 당 내부에선 자작극 아니냐는 음모론을 옮기고 심지어 윤 대통령 측은 피해자가 폭력을 유도한 것 아니냐며 가해자 편을 들고 있습니다. 먼저 이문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헌법재판소 앞에서 기자회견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에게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이 거친 욕설을 합니다. 급기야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모여있던 길 건너편에선 달걀과 물병이 날아옵니다. 현역 의원이 얼굴에 달걀을 맞았습니다. 저녁에도 헌재를 향하던 국회의원을 향해 한 60대 남성이 발길질을 했습니다.
발로 찼어요. 현행범 체포하세요.
모두 불과 하루 사이 벌어진 일들입니다.
8월 10일이었는데 뭐 집회 시위예요.
열흘 전에는 1인 시위를 하던 김동연 경기지사에게 한 남성이 시비를 걸더니 맥주캔을 던지는 소동도 벌어졌습니다.
그냥 혼자 서서 하는 퇴근 후에 혹은 점심시간에 하는 그냥 좀 뚝배기 다가와서 막 소리.
돌멩이가 날라와도 제 할 일을 하겠다고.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외투 안에 검은색 조끼를 입었습니다. 러시아 권총을 이용한 암살 계획이 있다는 제보가 접수되자 공개 활동을 자제하다가 결국 방탄복을 입고 활동을 재개한 겁니다. 여야는 한 목소리로 현 상황을 우려했습니다.
정치 폭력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폭력은 어떠한 경우에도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당 지도부의 공개 만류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을 대변해온 석동현 변호사는 탄핵 반대 시민들 앞에서 탄핵을 외치면 뺨을 때리라고 유도한 거라며 평화적으로 의견을 밝히거나 그냥 걸어가다 봉변을 당한 민주당 의원들 탓을 했습니다. 심지어 여당 현역 의원들은 동료 의원이 폭력의 대상이 되는데도 자작극 아니냐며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조롱을 퍼뜨렸습니다.
저 건너에서 이 날계란을 던지려면은 정말 상당한 힘을 가진 사람이 던져야 여기까지 도달을 합니다.
지난 1월 폭도들은 윤석열 대통령 구속영장을 발부한 법원을 습격하며 판사를 겨냥했습니다. 헌재 앞 민주당 여성 의원들이 모여 폭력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여는 그 순간도
경찰에서
확성기를 단 승합차 한 대가 헌재 앞을 오가며 의원들을 향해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